작가한테 물어보셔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신파라고 얘기하셨는데 울리면 다 신파인가요? 그건 아니죠. 그렇잖아요. 이거는 절절한 감정이니까 눈물이 나는 거지 울리려고 울리는 거는 아니거든요. 근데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신파는 과하게 표현해갖고 억지로 울리려고 하는 거, 그런 거를 저는 신파라고 얘기한다고 생각해요. 이 작품은 장르를 신파로 보시면 안 되죠. 그건. 이거는 그 상황에서 모든 사람들이 너무나 그 자기 감정에 충실하다 보니까 보는 사람들이 눈물이 날 수도 있는 거지 꼭 다 우는 것도 아닐 거 아니에요. 그러니까 저는 그건 신파라고는 얘기할 수 없을 것 같아요.
제가 부연 설명을 조금 해드리자면 제목에 관련해서는 아마 저희가 엄마 이름은 항상 밝히지 않고 숨겨지는 게 엄마잖아요.
<laughs> 연출.
그래서 그 아마 엄마의 이름을 본질적으로 드러낸 것 같고요. 그리고 신파의 기준은 사실 저도 정확하게 뭐 저희가 정의를 할 수는 없지만 저희가 신파를 의도해서 신파는 아닌 것 같습니다. 선생님 말씀대로 현실인 것 같습니다. 이 현실이기 때문에 그냥 우리가 동의하기 때문에 눈물이 나는 것이지 동의하지 못하는 부분을 저희가 쥐어짜려고 하는 부분도 없고, 누구나 자식이 부모가 가는 길이면 슬플 것이고 부모가 아들이 내 새끼가 내 말을 안 들으면 슬플 것이고 아주 기본적인 감정들이 충실했기 때문에 아마 눈물이 나는 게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.